화요일인 오늘 외출하실 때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제주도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도 오전까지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겠는데요. 이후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는 오후에 다시 소나기 소식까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 남부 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리고 제주와 남부, 충청 남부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그 밖의 지역에도 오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고 이후 충청도는 낮에, 경북과 전북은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한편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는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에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흐리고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도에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로 가장 많겠고 많은 곳은 최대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또 전남과 경남 지역에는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남해안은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 전북과 경북, 충청 남부 지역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겠으니 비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가을 장마의 영향으로 남부와 제주 지역을 중심으로 잦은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목요일 오전이면 비는 대부분 그치겠고 이후 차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지만 일요일에는 제주도에 다시 비가 내리겠으니 주말 나들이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흐리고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많겠습니다. 빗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